안녕하세요. 에버그린 다육줌마입니다. 오늘 날씨 되게 좋아요. 땀은 송송송울송울 나나 날씨가 좋아가지고 되게 오늘은 그 기분이 이렇게 땀은 흘려도 이렇게 기분 좋은 그런 날씨예요. 그래서 저희 거리대에서 이렇게 한번 그 농장 밖에 거리대에서 찍어드리니까 한번 보실까 봐요. 이게 플라잉 클라우드라는 아이, 이거 자연 아주 묵둥이입니다. 이 아이 묵은둥이. 이렇게 보세요. 묵은둥이. 이 아이 이렇게 돼도 이거 한 몸입니다. 따로따로 심겨진 아이가 아니고요. 딱 한 몸이에요. 한 몸인 이 아이 보시면은 되게 멋져요. 이거 보시면 이렇게 줄감도 이렇게 있는 거가 뭐 같긴 한데, 이 자체예요. 이거는 원래가. 그래서 이 아이가 보시면은 사이즈가 제가 이게 4두로 되어 있어요. 4두로 되어 있는데 28cm. 28cm 이 아이 5만원 뿐이 안 합니다. 자, 가격이 왜 이렇게 좋으냐고요? 여름이잖아요. 여름에는 아무래도 저희가 조금 그 소비가 조금 적다 보니까 이럴 때 득템할 기회를 드리느라고 가격대를 잘 해드리는 거니까 이럴 때 꼭 득템하시는 그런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정말 5만원이면은 너무너무 좋은 가격이에요. 아실 분은 다 아실 거예요. 이런 아이가 5만원이다. 너무너무 착한 가격입니다. 그러면은 요 아이 다시 한번 보시면서, 플라잉 클라우드 5만원. 네, 꼭 한번 품으시는 그러한 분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프리메라 군생이 있어요. 색감 보세요. 색감. 정말 색감이 기가 막혀요. 기가. 자연만이 줄 수 있는 색감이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색감 있는 뭐를 뿌려서 이렇게 색을 이렇게 낼 수가 있겠어요? 그렇지 않죠. 햇빛과 바람과 그런 공기, 기온 이런 걸로 인해서 얘네들이 이렇게 색감이 멋지게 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자연의 신비함을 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면서 너무 많이 느끼는 거잖아요. 그죠? 저는 많이 그렇게 느낍니다. 아마 이 우리 다육이에 매료되시는 우리 다육맘님들은 다 사계절 이 아이들이 주는 그 매력이 다 달라서 아마 이렇게 다육이에 매료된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어디에서 또 키우냐에 따라서 또 다른 매력을 뿜뿜내는 이런 아이들이고요. 요 노숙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은 그래서 정말 더 이렇게 예뻐요. 색감 보세요. 이게 프리메라 군생인데 요 아이 보시면은 25cm, 25cm 한 아름들이에요. 예, 이 화면 안에 다 들어오기도 버거울 정도로 한 아름들이 프리메라 군생 5만원. 예, 그 다음에 파피스 로즈 자연군생, 자연군생입니다. 예, 이 아이 이렇게, 예, 자, 요거 보세요. 예, 이렇게 보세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는 8만원. 정말 오래된 아이예요. 예, 묵둥이, 묵은둥이. 예, 이런 아이들은 그 여름 이철에, 예, 품으셔도 전혀 걱정 안 하실 수 있어요. 안심하게 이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다육생활을 하실 수가 있어요. 행여 또 여름에 아이들을 또 이 아이들과 이별할까 싶어가지고 또 여름에는 주춤하시는 그런 우리 매니아님들 계시잖아요. 그런데 이런 아이들은 전혀 괜찮고, 이렇게 가격을 예, 착하게 해드릴 때 이럴 때 득템하시는 기회를 갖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 한번 이런 아이 품으시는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레몬 앤 라임, 예, 레몬 앤 라임. 가끔가다 발음이 잘 안 돼요, 이렇게. 예, 예. 제가 무거워서 들을 수가 없어요. 하도 커서. 그런데 사이즈를 좀 이렇게 보면은 거의 30cm 나옵니다. 예, 한 아름들이 30cm. 세상에 이 아이가 이것뿐이 안 돼요. 가격이 5만원. 오늘을 다 득템하실 수 있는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꼭 이럴 때 한번 품으셔요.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이런 묵은둥이 아이들은 안심하고 품으셔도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줄리아 철화, 얘 생을 이렇게 멋지게 하나 있고요. 이렇게 둘러서, 예, 철화입니다. 얘가 철화인데요. 세상에 이런 걸 어디에서 <laughs> 예, 28cm, 9cm가 나와요. 이런 아이 4만원. 너무너무 로또 당첨까지라고는 <laughs> 제가 말하면은 조금 너무 또 과하겠죠? 근데 정말 득템하시는 그런 가격입니다. 줄리아 철화 4만원. 네, 보시고 그다음 비치, 이것도 요 보세요. 이것도 완전 한 몸이에요. 예, 굉장히 한 몸인데 이렇게, 자, 여기서 한번, 세상에 30cm가 넘어갑니다. 세로 키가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자, 키핑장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거 하나 정말 멋진 화분에 이렇게 화분갈이 해 놓으시면은 그지 없을 것 같아요. 예, 5만원. 예, 너무 멋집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블랙 블루 아나.
세상에 이거 보세요. 블랙 블루 하나. 이 아이 색감이 끝내줘요. 끝내줘요. 아, 여름인데도 색감이 이렇게 좋으니, 자, 가을이 되면 어떻겠어요. 블랙 블루 하나 12,000원. 사이즈 보시면은, 예, 14cm, 14cm, 15cm 막 이렇게 나올 아이들입니다. 예, 이게 12,000원. 아, 견반 미인 금 여기 요 보세요. 너무 금이 멋지게 들어있어요. 예, 이렇게 멋지게 들어있는데, 이 아이 완전 묵은둥이 24cm. 견반 미인금 24cm, 이 아이 40,000원. 야, 이렇게 한 아름드립니다. 예. 말하면 뭐 하겠어요. 이런 아이가 이렇게 40,000원이면 진짜 거저죠. 예, 거저입니다. 예, 우리 정말 몇 년을 만들어야지 이런 아이를 만들 수 있는데, 하루아침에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예, 그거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은 너무너무 괜찮은 가격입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 하나 품으시면은, 예, 또 아주 정말 즐겁고 뿌듯한 그런 다육이 생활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레티지아 철화 7,000원 뿐이 안 합니다. 이 아이. 자, 이럴 때, 자, 레티지아 철화 7,000원. 작년에 제가 이거 10,000원씩 팔았어요. 아, 올해도 이거 10,000원짜리인데 어찌 7,000원. 다 특가. 오늘 특가입니다. 특가. 예, 그렇다고 특가는 쓰지 않았으나 이게 특가입니다. 예, 여기 한 판 한해서 7,000원에 드리니까요. 예, 레티지아 철화 쌩얼이 다 있습니다. 쌩얼이 있고 철화로 엮어진 아이. 예, 많은 분들이 레티지아 철화 이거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요 한번 오늘의 특가로 이 아이들 한번 품으시라고, 예, 7,000원으로, 예, 모셔드립니다. 그 다음에 미국 슈퍼클론. 자, 이거 보세요. 얼마나 멋진지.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멋진 아이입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 예, 몇 센치냐고요? 예, 해드려야지. 23cm. 23cm 엄청난, 네, 입장도 완전 환엽. 그런데 가격은 얘가 40만원이에요. 원래는 40만원인데, 예, 오늘, 예, 10만원을 그냥 훅 이렇게 해서 30만원 특가로 드립니다. 오늘은 다 특가로 이렇게 소개 올려 드리는 거니까요. 미국 슈퍼클론이라고, 예, 이렇게 30만원. 네. 자, 어느 분이 이게 득템을 하실지 정말 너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자, 황진이 오페라. 황진이 오페라가 여기 이렇게 있고요. 이런 아이들이 황진이 오페라 10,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네알이 있고요. 네알이 또 10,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킹 오브 데빌. 네, 이 아이가 10,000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오디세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오디세우스 여기 보시면은 빵빵하니 동글동글하니 이렇게 된 거 오디세우스 이 아이. 이 아이가 10,000원. 오늘은 네 가지 자리가 없어서 네 가지 아이들을 한 곳에 모았어요. 두 칸, 두 칸씩 해서 이렇게 한 곳에 모았으니까요. 예, 황진이 오페라, 네알, 킹 오브 데빌, 오디세우스 이렇게 네 가지를 이렇게 한 곳에 모았으니까요. 예, 계속 인기, 폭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아이들입니다. 얘네들. 그래서 계속 출연을 해서 예, 보여드리니까 예, 요 아이들 또 한번 또 아직 구매를 못하신 분들은 예, 잘 이렇게 이 아이들을 선택하셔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저는 땀을 한 바가지를 줄줄줄줄 흘리고 있어요, 지금요. 그래서 예, 우리 에버그린은 5만원 이상 이렇게 하시는 분은 무료 배송이고요. 또 그리고 이 아이들 다 화분채로 보내드립니다. 네, 식물을 뽑아서 보내드린 게 아니고요. 자, 모두가 다 화분채로 보내드리니까요. 꼭 그렇게 기억하시고 우체국 택배입니다. 또 우체국 택배이고요. 예, 주문은 010-4145-6077로 해주시면은 제 핸드폰 번호이니까 제가 바로 답을 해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또 먼저 입금 순서대로 항상 좋은 물건은 네, 좋은 이 아이들은 선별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입금 순서로 예, 저는 다 선별을 먼저 해놓습니다. 그리고 7월, 8월 두 달간은 예, 일요일, 주일은 쉬는 날로 휴무날로 제가 정했습니다. 날씨도 덥고 그래서 네, 여름 두 달간만 그 일요일은 휴무할 터이니까 착오 없으시기를 바라고, 자, 그 다음에 우리 농장을 이제 방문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 995번지 010-4145-6077로 네, 오시면은 제가 6077은 제 전화번호고요. 네, 그쪽으로 오시면은 토요일까지는 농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 착오 없으시기를 바라고요. 예, 오늘도 예, 짧은 그 영상으로 여러분께 예, 인사드렸으니까 이 아이들 잘 한번 보셔서 품으시고 또 여름을 즐겁게 예, 또 나시는 그러한 다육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신 구독자님 감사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또 부탁드리고 고마운 마음 올려드립니다. 고맙습니다.